의뢰인은 계약갱신 관련 불리한 상황에 처할 수 있어 합리적인 수준의 가격을 정하고 협상할 수 있도록 조언해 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 실제 병원 건물 구입 관련 재무적 관점에서의 의사결정 과정과 실제 취득까지의 내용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담 내용을 다시 요약해 드리면, 의뢰 시점은 지난 2023년 11월 말이고, 내용은 현재 임차로 있는 병원 구입에 대한 타당성 분석입니다. 그리고 의뢰 물건은 서울 소재 전용 면적 약 80평 규모의 집합건물 1개호이고, 용도는 제1종 근린생활시설 의원이며 보증금 1억 원에 월세 1천만 원 조건으로 계약기간은 2025년 10월 말까지입니다. 물론 관리비와 부가가치세는 별도였습니다. 참고로 의뢰인이면서 동시에 원장님은 해당 부동산에서 의뢰 시점 기준 산부인과 의원을 약 1년간 운영해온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제 서류를 통해 1차적인 권리 분석을 확인한 바 있고, 별도의 임대차 계약 내용을 통해 임차인이 환산보증금이 9억 원이 초과되는 바 상가임대차 보호법에서 적용되는 차임 5% 이하 증액 대상에서 제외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재무적 관점에서 동상가 부동산을 취득해도 되는지 알아볼까요? 개인정보 등이 포함되어 있어 모든 내용을 공개해드리긴 어렵지만 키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병원 매출 트렌드가 어떠한지, 그리고 향후 전망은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임차인인 경우에는 월세를 낼 수 있는지, 그리고 매수인인 경우 취득 이후에 금융비용과 보유하면서 들어가는 재비용을 부담할 수 있는 능력을 분석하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 남은 계약 기간은 만약 매출 트렌드가 나쁘지 않고 오히려 나아지고 있다면 의뢰 시점 기준 약 1년 11개월 남은 계약 기간은 부담이 될 수 있는 상황일 텐데요. 즉, 의뢰인은 상가임대차 보호법에서 적용되는 차임 5% 이하 증액 대상에서 제외되고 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 계약 만기 시점에 5%를 초과된 월세를 요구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병원이 안정화되고 있고 이미 매몰된 비용 등을 고려하면 병원 이전은 상상할 수도 없기에 만약 매출 트렌드가 좋다면 불리한 상황에 만기를 맞이할 수도 있겠죠. 세 번째, 시장 금리 상황은 2023년 연말로 돌아가면 지금과 달리 시장 금리는 상당히 높은 상황이었고, 따라서 타인 자본 비용, 즉 대출 금리도 상당히 높은 이자율이 적용되고 있었습니다. 다만 여러 가지 분석 등을 토대로 향후 시장 금리는 해당 시점보다는 점진적으로 하락할 것을 예상하였고, 또한 당시 금리보다 1에서 2% 높은 상황을 가정한 스트레스 테스트 등을 통해 의뢰인이 금융 비용을 부담할 수 있을지에 대해 면밀하게 검토해 드린 바 있습니다. 네 번째, 가치 분석. 매도인은 매매 가격을 25억 원으로 제시한 상태였는데요. 거래 사례 비교법과 수익가치법 등을 통해 적정 가격을 출하게 되었고, 신탁 원부 등을 통해 매도인이 자금 상태가 좋은 상황이 아니라는 점을 알게 되어 계약 가격을 낮출 수 있음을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의뢰 시점 기준 동일 건물 내 비슷한 물건이 최근 1년 내에 25억 원으로 체결된 부분과 현 월세 1천만 원이 적정 임대료이고 향후 증액될 수 있는 점, 또한 조달 비용과 프리미엄 등을 고려하여 적정 가격을 24억 2,200만 원 이하로 제시해 드리게 되었습니다. 특히 신탁 원부 등을 통해 알게 된 해당 부동산의 대출 규모와 추정 금리들을 통해 매도인이 높은 금융비용을 지불하고 있음을 예상해 볼 수 있었고요. 의뢰인인 원장님이 비교적 유리한 상황이었습니다. 다만 급매를 통해 제3자가 동병원 건물을 취득하게 될 경우 의뢰인은 계약갱신 관련 불리한 상황에 처할 수 있어 합리적인 수준의 가격을 정하고 협상할 수 있도록 조언해 드렸습니다. 다섯 번째, 자본 조달 계획. 우선 은행 세 곳에 대출 문의할 수 있도록 지원해 드렸고요. 대략적인 대출 한도와 금리, 상환 방법 등을 비교할 수 있도록 안내드린 바 있습니다. 이를 통해 동병원 건물을 취득하게 될 경우에 구체적인 자금 조달 방법 계획을 수립할 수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기타. 이외에도 취득 및 보유에 따른 재비용에 대한 내용, 그리고 향후 exit 전략에 대해서도 많은 논의를 한 바 있습니다. 자, 병원 건물 취득 관련 고려사항에 대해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소유권 이전에 문제가 없는지, 두 번째, 소유기간 또는 보유기간 동안 매출 하락 위험은 없는지, 세 번째, 금융비용을 부담할 수 있는지, 네 번째, 매입 가격은 적정한지. 다섯 번째, 자금 조달 계획과 취득 이후에 발생하게 될 위험, 그리고 향후 exit 전략. 더불어 다음과 같이 취득하게 될 장단점에 대해서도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우선 장점으로는 첫 번째, 매출이 안정화되거나 성장할 시 월세 증액 등 임대차 계약 관련 부담이 사라진다. 두 번째, 병원 소유에 따른 심리적인 안정감이 생긴다. 세 번째, 중장기적으로는 금리 하락 시 또는 경제 상황이 호전될 시에는 부동산 매각에 따른 시세 차익 확보가 가능하다. 네 번째, 추후 동 건물을 활용한 노후 자금 마련이 가능하다. 반면에 단점으로는 다음의 사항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매출이 정체되거나 하락 시에는 금융비용 상환 부담이 있게 된다. 두 번째, 중장기적으로는 금리 상승 시 또는 경제 상황이 침체될 시에는 부동산 보유에 따른 시세 하락 위험이 발생할 수 있다. 세 번째는 재산세 등 보유에 따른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 넷째, 병의원 이전 등의 상황 발생 시 적정 월세를 지급할 임차인 확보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의뢰인인 원장님은 동 건물을 취득하기로 의사결정을 내렸고 매도인과 협의 끝에 2023년 12월 말에 최종 23억 5천만 원으로 계약을 체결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잔금 지불 일자를 2024년 2월 말로 하되 매수인이 그 이전에 잔금을 지불하면 해당 일의 소유권을 넘겨받을 수 있는 특약도 계약에 포함시킨 바 있습니다. 이후 최대한 빠른 속도로 잔금 마련 준비와 더불어 정상적으로 소유권을 이전받을 수 있도록 매도인 이외에도 신탁 수익권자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할 수 있도록 조언해 드린 결과 잔금은 예상보다 빠른 2024년 1월 말에 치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병원 건물은 매매 대금은 23억 5천만 원으로 자기 자본 4억 7천만 원이 소요되었고 타인 자본 즉 대출금은 이자율 연 4% 초반대로 18억 8천만 원을 조달한 바 있습니다. 참고로 취득세 등 제비용은 별도로 납부하였고 직거래를 통한 바 중개수수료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소유권 이전 후 약 4개월 정도 경과하였는데요. 병원 매출은 안정화되고 있고 대출금리 또한 스트레스 테스트에서 고려한 이자율보다 낮은 수준이라 이제 해당 부동산의 가치는 2억 원가량 높아진 상태라 보고 있고 현재 의뢰인인 원장님은 만족하신 상태입니다. 특히 앞으로 임대차 계약 갱신할 필요가 없는 점, 비교적 신축 건물인 바 향후 동산부인과 의원의 양수 등을 통해 임대인의 지위로 남게 될 경우 동부동산을 통한 노후 자금을 마련할 수 있게 된 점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상 병원 건물 관련 실제 취득 사례를 소개해 드렸고요. 건물 매매 경험이 적은 원장님 또는 임대업으로서 병원 건물 투자를 고려하고 있는 예비 투자자분들이 어떠한 부분을 주로 고려해야 되는지 등을 주로 설명해 드렸습니다. 특히 자가로 사용하실 원장님은 운영하고 있는 병의원의 향후 매출과 금리 전망이, 또한 병원 임대업을 고려하고 계신 투자자분들 역시 임차인인 병의원의 향후 매출과 금리 전망이 중요함을 간접적으로 강조해 드렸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영상을 마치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